무릎 전방십자인대 수술을 한 지 7개월이 지났다. 오늘은 핀 제거를 위해 병원에 입원했다. 왼팔에 수액을 꽂다가 혈관이 터져서 잠시 쉬고 있다. 아, 다른 팔에 수액을 꽂으러 왔다.
아니.
오른쪽 해야 되나요?
네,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어차피 여기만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왜 이렇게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뭐, 이거 뭐 건강검진 한다고 피를 뺐는데,
아, 언제 하셨어요?
지난주, 지난주
음,
너무 저는 제가 알고 제가 준비하는데도 하면서 지금 몰입이 돼갖고.
했어요. 모르겠네요.
근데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 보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주먹 쥐었다 폈다 10번 해주세요.
아까 어떤 마음이세요, 지금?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한 남자의 어떤 그 어렸을 때부터 왕의 남편이 되기까지의 그 과정을 지켜봤는데, 사랑이라는 건 정말 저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편해요.
그냥 그 둘은 그 둘이 같이 함께하고 싶었던 거죠.
끝.
함께하고 싶었던 사랑이 왕이 되게 했고 왕의 남자가 되게 했다는 거죠. 그게 난 너무 감동이었어요. 지금까지 스웨덴 장미의 전쟁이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누가 준비하셨죠?
제가 할게요. <laughs> 느낌 아니까. <laughs> 제가 오늘 준비한 장미의 전쟁은요, 싱가포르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근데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질투 때문에 일어난 사건 중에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어요?
질투.
질투.
개인적인 모르 그 있어요.
주사 잘 들어갔고 붓는 것도 없어요.
삼손
네.
죄송해요. 아까 두 번
저
아, 예.
찍게.
질투가 너무 심해서 후손들도 막 해치려고 하고 나중에는 부부싸움을 하다가 용암에 상처를 내서 폐위를 당하고 결국 목숨을 잃게 되는데 그 모든 비극적인 이유가 질투였다. 이런 걸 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의 역사를 바꾼 얘기잖아요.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장미의 전쟁도 한 나라의 역사를 바꿨다. 그러니까 역사를 새로 세웠다. 최초로. 바로 무시무시한 여자의 잔혹한 질투 때문에 싱가포르 최초의 여성 사형수가 된 리니 웡이라는 여성입니다.
이건 인공 팔찌고 투약 사고나 의료사고 방지하기 위해서 붙이는 거예요.
네.
하고 있습니다.
사건은요, 1970년 1월 6일 날 벌어진 사건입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일본인인 와타나베 씨는 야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수술하러 가기 전 화장실에 들러 볼일을 봤다. 늘 그렇듯 수술은 항상 긴장되고 떨리는 일이다. 의료사고 방지를 위해 내 왼쪽 다리에는 도장이 찍혔다.
네, 조금 전에 수액을 꽂았습니다. 네, 수술 들어가기 전이고요.
2 hours later.
요즘에 수술을 잘 마쳤고요. 금식을 하고 드디어 첫 끼를 먹었습니다. 저녁도 먹었고 지금은 핀을 제거를 하고 발을 살짝 디뎌봤는데 디딜만 한데 그래도 의사 권고사항이 웬만하면 디디지 말라고 해서 웬만큼은 내일까지 디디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밥도 먹었고 양치도 했고 화장실도 한번 갔다 왔습니다. 지금 통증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인대 재건술보다는 확실히 덜 아파요. 아픈데 참을 만한 정도의 그 아픔인 것 같아요.
The next day.
핀 제거 수술을 하고 아침에 밝았습니다. 지금 디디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고요. 네. 굽혔다 폈다 하는 것도 그렇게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수술을 잘 된 것 같고 조금 전에 아침 식사를 했어요. 아침을 먹고 이따가 아침에 나온 약을 먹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수술 경과는 잘 됐는지 엑스레이 촬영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무릎 십자인대 파열 수술하고 나서 핀 제거하는 거는 좀 참을 만한 것 같아요. 통증은 그렇게 심하지 않았고 콕콕콕콕 수술 부위가 이렇게 조금 아픈 건 있었는데 참을 만한 통증 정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조금 전에 수액을 제거를 했습니다.
성수금 중 가장 많이 오른 것은
나온 약을 먹으러 갈 예정이에요. 네, 같이요. 조금 전에 약을 먹었고 잠깐 휴게실에 왔습니다. 새벽에 비가 왔고 오늘 날씨는 약간 흐린 편이네요. 네, 이제 제법 쩔뚝거림 없이 자연스럽게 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병원 옥상에 산책하러 왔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새벽에 비가 와서 촉촉하게 젖어 있네요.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확실히 그 인대 재건술에 비하면은 핀 제거하는 거는 참을만 한 것 같아요. 네, 무통 주사 없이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제 뭔가 속이 후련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엑스레이 촬영을 마치고 왔고요. 기다리면은 수술 부위에 소독을 하러 온다고 하네요. 네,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을 마쳤고 이렇게 밴드를 발라놨어요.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네요. 수술했던 원장님 진료를 보고 왔고요. 네, 핀 제거가 잘 됐다고 하네요. 인대 재건했던 인대도 잘 붙어 있고요. 이제 저는 퇴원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퇴원 준비를 해보도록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t to be.
수납을 완료를 했고요.
Step four, everybody.
퇴원했습니다. 하루 입원을 했고요. 생각보다 할만한 수술인 것 같습니다.